구독자 여러분, 미진티비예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보고 싶었어요. 아, 오늘은 제가 겨울이어가지고 이렇게 밖에 나왔는데요. 오늘 아침에 눈이 많이 왔더라고요. 여기 눈사람도 있네요. 보여줄게요. 여기 누가 눈사람을 만들어놨는데 자세히 보면 웃는 표정도 있고 눈사람 잘 만들었네. 안녕. 여기 사진빨 잘 받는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저 잠옷 입고 나왔어요. 제가 옷 갈아입기 귀찮아가지고 아, 저 잠옷 입고 자주 걸어댕겨요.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서 그런지 오늘따라 조금 쑥스러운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 되게 보고 싶어 했는데 여러분들은 저 안 보고 싶었나요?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아, 제가 작은 눈사람을 만들어 볼게요. 오랜만에 장갑을 끼고 짠! 귀엽죠? 저의 눈사람이에요. 지금 낙엽들이 떨어지고 있는데 저희 풍경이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매일 보는 풍경이지만 오늘따라 겨울이라서 그런지 풍경이 색다르네요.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마치 영화 속의 한 장면 같아요.
내 머리에서 낙엽 떨어져. 오늘 제가 뭐 했냐면은 하루 종일 발표 준비를 했는데 그래서 잠깐 휴식을 취하려고 밖에 나왔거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제 비가 내려가지고 집에 들어가 보려고 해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